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움입니다. 오늘은요, 유월달 <laughs> 페카킹, 어, 제가 워든 나온다 생각했었는데 페카킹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페카킹 다섯 분 제가 추첨을 하려고 해요. 영상으로 만들기는 조금 뭐하고 나중에 사람들이 딴지 걸까봐 일단 방어용으로 네, 영상을 찍어 놓는 겁니다. 일단 한번 let's go. 일단은 링크를 복사를 해서 불러옵니다. 네, 불러오면은 이제 코멘트가 지금 팔천육백 명이 받고 오백십육 명이 좋아요를 눌렀고 삼백육십 개 댓글밖에 안 달았네요. 사실 저번에 비하면은 거의 사분의 일 수준 정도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당첨 확률이 거의 네 배의 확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총 이제 삼백육십 개 댓글 중에서도 삼백삼십이 개 이제 거기에서 추첨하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품 일 등 유월 골드패스 다섯 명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다섯 명이고 비공개는, 구독 비공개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공개를 해놔도 대부분 공개를, 뭐 구독을 했기 때문에 참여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미구독인 사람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없으신 분도 제외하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다섯 명 먼저 한번 뽑아볼게요. 다섯 명이 한 번에 볼 수 있는 이렇게 해서 다섯 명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첨자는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오! 갤럭시님? 근데 이거 화면이 왜 이렇게 약간 별로네. 이벤트 신청해요. 한 번도 당첨된 적 없지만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 구독 비공개. 아, 원래 기본이 이제 비공개가 기본이래요, 여러분들. 그리고 대부분들이 이제 저는 구독해놓고 참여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갤럭시님, 어, 제 생방송에 한 번씩 오시는 분인 것 같은데 백십구 번째 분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뭐냐면은 그 사람들이 해놓은 게 아니라 이 포튜브라는 곳이 이 사람이 구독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 모르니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데니주님, 어, 데니, 다니? 다니? 다니주님? 데니주님. 일 년 전부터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영상 하나하나에 좋아요 누르고 있고요. 항상 재미있게 시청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재미있는 컨텐츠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고, 네, 또 부탁, 네, <laughs> 이메일 적어줬고요. 데니주님 축하드리고요. 칠십일 번째 손님이었네요. 과연 그 다음은 세 번째는요. 오, 디란, 디란초님 축하드립니다. 이백사십오 번째 복귀하고 나서 요새 클랜전 메타라든지 요새 조합 등을 많이 참고 많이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영군 스킨 하나 받고 싶은데 학생 신분 때문에 힘드네요. 주시면 스킨뿐만 아니라 연구시간 유니, 유닛, 훈련 보너스 등 정말 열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우, 축하드리고요. 조님, 이번에는 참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번째, 어, 제가 뭐가 이렇게 이것도 어려운데, 알파님 맞나요? 알파님. 네, 비엠님이랑 씨이오씨, 오, 저랑 또 친구가 되어 있는 분이에요. 저랑 친구가 되어 있는 분인데 킹년이에요. 사월에 군대 갔다 와서, 오, 킹킹 힘들게 얻고 있는데 당첨되길 원해요. 항상 파이팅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알파님 축하드리고요. 또 저녁을 축하드립니다. 킹년님 한번 오늘 가서, 어, 확인해 봐야겠네요. 어? 네, 방금 제가 한 명을 지워버린 것 같죠? 그 지운 분까지 해가지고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마지막으로 당첨자는요? 예, 뭐야, 봉수, 장봉수님. 오, 장봉수님, 퀸 검투사 스킨 좋아하는데 워든 검투사는 뭔가 이상할 것 같은데요. 신메타 완-, 완판 영상 제일 좋더군요. 혹시나 하고 이메일 남기신 분, 예, 축하드리고요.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정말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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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리고요. 네, 지금 나와 있는 분은 네 분인데 한 명 더 해가지고 다섯 분 제가 이메일 보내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